네, 오늘은 강의 영상인데, 자, 기본적으로 라이벌을 하려면 알고 있어야 될 기- 아주 기초적인 지식 한 세 가지 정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스킨을 껴서 그런데 이게 좀 양해를 해주세요. 수류탄 맞습니다, 이거. 수류탄, 주먹, 권총, 돌격소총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할 거를 잘 듣고 숙지하시면 최소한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보이시면 돌격소총, 권총, 주먹, 수류탄이 보이실 거예요. 자, 돌격소총부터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무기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일단은 돌격소총은 말 그대로 돌격하는 소, 돌격할 때 쓰는 그 소총입니다. 그래가지고 뒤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한 방에 모든 공격을 다 때려박아야 되는 그런 총입니다. 이걸 잘못하잖아요. 큰일 납니다. 만약에 이걸 다 못 쓰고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쉿된 겁니다. 자, 그리고 돌격소총을 좀 잘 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만약에 좀 지뢰가 가지고, 지뢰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subspace trip mine이라는 그런, 그런 게 있거든요. 이게 연습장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무기가 전부 제공되니까 이걸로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모든 총알을 이렇게 더미한테 다 맞추시, 맞추시는 거를 자주 연습하시면 돌격소총은 기본적으로 잘 쏘실 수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에임 연습 한 몇십 분씩만 해도 이거 한, 저는 한 십 분에서 이십 분만 해도 충분히 늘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다음은 권총입니다. 이 권총은 이게 재밌는 총이에요. 권총은 이게 에임이 기본적으로 정말 좋아야 되는 그런 총입니다. 에임이 안 좋으면 막 상대를 이렇게 잘 못 맞춰요. 이게 에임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에임을 딱 집중하고, 아우, 잠깐만. 딱 집중하고 이런 식으로 쏴야 됩니다. 상대방한테 고정을 해가지고 쏜다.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돌격소총이, 돌격소총도 아까처럼 마찬가지였습니다. 얘도 에임이 흔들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에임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한 방향을 딱 바라보고 이런 식으로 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주먹입니다. 예, 솔직히 저는 주먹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주먹의 가장 큰 특징이 이게 디피에스가 가장 좋다. 그리고 이게 캐릭터 체력이 백오십인 점을 감안하면 다섯 대를 때리면 바로 죽는 거를 봐가지고 굉장히 좋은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초보자분들이 주먹을 좀 무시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더블 점프가 됩니다. 주먹은 이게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시면, 모바일 분들은 이거 점프 버튼 두 번 누르시면 이게 더블 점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거리가 좀 먼 거리가 있잖아요. 이런 데를 이렇게 두 번, 두 번 점프해가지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사-, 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넘어갈 때 만약에 상대가, 상대방이 바로 옆에 있어요. 위험하겠죠. 근데 이때 주먹을 꺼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면 큰일이잖아요. 총을 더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든 상태로 F 누르시면 이게 공격이 자동으로 나가거든요. F. 자, 지금부터 하시는 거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F 우클릭, F 점프 이렇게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F 우클릭 말고 F 점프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F 점프, 아이 잠깐만, F 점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자동으로 스킬이 나가거든요. 물론 주먹 한정 내에서입니다. 이게 F 점프, F 점프, 약간 이거 스페이스바를 약간 좀 많이 눌러야 될 것 같아요. F 점프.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더블 점프가 한 번 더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잘 하면 그 뭐였더라, 더블 점프가 돼가지고 상대방한테 더 빨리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면 상대방이 빨리 죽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먹도 꽤 좋은 무기예요, 제 생각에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류탄입니다. 수류탄은 이게 좀 중요한 무기 중에 하나긴 해요. 이것도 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면 한 번에 제대로 던져야 됩니다. 이렇게 같이 가 있으면 같이 터지기도 합니다. 자, 방금 칠십육이 들어갔죠. 원래는 칠십오긴 한데 이거 꽤 많이 들어가는 총입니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이게 절반이 깎여요. 자, 근데 저는 데미지를 입지 않았죠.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하나 알려, 알려드릴게요. 이거 알면 진짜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허공을 바라본 채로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하면, 자, 보셨죠? 점프가 됩니다. 엄청나게 반동이 큰 점프가 일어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허공을 날리, 날리면서 하면은 굉장히 많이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허공을 야-, 향해 가지고 하면 많이 날라오죠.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빠르게 접근해가지고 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두두두두두두 쏘면은 상대방이 쉽게 죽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스킬만 하면 여러분은 거의 반, 반은 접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부터 뭐라고 하셨죠? 이거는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뭐라고 했죠? 뭔가 무빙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게 조금 더 빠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거를 빠르게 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딩 점프, 슬라이딩 점프, 슬라이딩 점프. 이거 C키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는데, 이거 W키 앞으로 가는 키 누르면서 C키 점프, C키 점프, C키 점프. 자, 이걸 빠르게 하면 기본적인 트래킹이 됩니다. 굉장히 빠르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무빙이 라이벌에서 굉장히 중요한 무빙이에요. 자, 이렇게 걸어가면 상대방한테 금방 들키겠죠? 자, 근데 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은밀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걸음도 굉장히 빨라가지고 상대방이 알아채지 못하게 가가지고 발소리도 안 들려요, 이거 심지어. 자, 그리고 이거는 좀 어려운 기술이긴 한데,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상대방은 이렇게 다 쐈죠? 탄창이 비죠. 삼 초가 걸립니다. 자, 삼 초가 걸리거든요, 정확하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장전하는 동안 상대한테 죽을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탄창을 비워요. 잘 보셔야 됩니다. 시계, 시계가 나왔을 때 F를 누르세요. 자, 그렇게 하면 장전 캔슬이라는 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탄약이 채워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계 나오면 바로 이렇게 F를 누르면 자동으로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굉-, 장전 캔슬이라고 하는 기술인데 이것도 라이벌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고 아까 말씀해드렸죠. 자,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것들에 대해 가지고 좀 많이 배워봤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여러분은 라이벌을 반은 접고 들어간 겁니다. 이제 하루에 삼십 분씩 에임 연습과 여러 가지 기술, 잡기술들을 제 채널에서 좀 더 배우시면 여러분은 라이벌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